보스톤어부입니다. 지금 큰 걸 걸었었거든요. 그런데 낚싯대를 세우지도 못하고 이 중간에 이거 부러졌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절단 났어요. 이 줄도 끊어지고 낚싯대를 세우지 못하고 끊어먹기는 처음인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어요. 이게 아무래도 제 생각 같아서는 잉어가 아닌가 싶어요. 근데 잉어도 보통 제가 전에도 60, 70도 그냥 낚싯대를 세워서 끌어냈는데 이번에는 낚싯대를 세우지도 못하고 그냥 줄이 나갔네요. 낚싯대도 부러지고. 좋은 기회였는데 참 아쉬운 밤이네요. 예, 또 나중에 또 조과를 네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